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커- 어, 컴퓨터공학과를 이번에 졸업했습니다. 나이는 구십이 년생입니다. 저 아이티 쪽에 지원했고요. 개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비슷하게 치안, 치안이 좋고 무엇보다 일본어는 다른 언어에 비해서 좀 배우기 쉬운 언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일본에 어, 그 취업하려고 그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일본어가 가장 힘들었고요. 일본어 중에서는 뭐 다른 언어와 비슷하게 뭐 단어 외우는 게 가장 힘들었고, 또 일본어 같은 경우는 존경어와 겸양어 부분이 다른 사람과 비슷하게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들리지 않아서 엄청 힘들었는데 뭐 학원이나 뭐 수업 같은 걸 계속 들어서 듣기를 들리도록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 기, 기초적인 문법 같은 경우는 혼자서 독학으로 했고, 나중에는 그 회화 같은 경우는 그 학원, 학원이나 뭐 가서 뭐 교류회를 가든지 해서 회화를 공부했습니다. 저를 뽑아준 회사를 위해서 계속 그곳에 공헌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일본어대학 융합일본지역학부 재학 중인 김태희라고 합니다. 저는 소매업이나 도매업 같은 그 유통업계랑 서비스업계 지원했습니다. 어, 종합직이나 그 에스브이가 되는 그런, 그런 직종을 지원했습니다. 원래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서비스 쪽에서 약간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 업계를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전공이 일본 관련한 거인 것도 있고, 그리고 일본이 고용 형태가 보통 종합직이더라고요. 종합직으로 이렇게 하면은 뭐 영업도 할 수도 있고 마케팅도 하고 뭐 재무도 하고 여러 가지 약간 직종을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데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일본에서 한 적이 있는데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 일도 스스로 약간 자기가 찾아서 하고 약간 그런 모습들이 되게 존경스러웠고, 그래서 그게 약간 좀 결정이 컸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한국에서 열리는 여러 설명회 같은 걸 많이 다녔는데 거기서 항상 강조하시는 것들이 어, 자기 분석을 하고 기업 분석을 해라 이런 거였는데 이렇게 자기 분석을 해도 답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끙끙 앓다고, 앓다가도 부모님이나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보면서 해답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 면접 볼 때 너무 떨려갖고 제가 준비했던 말을 되게 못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마, 될 수 있는 한 되게 많은 면접을 다니려고 노력을 해서, 그래서 솔직히 삼월 달에 갔던 면접은 거의 반포기 <laughs> 상태로 그냥 시험 삼아 보는 면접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오월, 유월 달이 본격적인 그런 행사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때 경험들이 지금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혼자 사는 게 너무 <laughs> 좋고요. 그리고 그 일본인들뿐만 아니라 약간 다양한 나라 사람들과 좀 어울릴 기회가 많다는 점, 그걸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인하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문현규라고 합니다. 나이는 일단 스물네 살입니다. 저는 마케팅 업무랑 경영기획 업무를 중심으로 네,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경영학 수업을 들으면서 일본 기업의 사례가 소개된 것으로 네, 일본 기업에 대한 기업 문화에 대한 네, 흥미가 네, 생긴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본어가 정말 네, 일본어 실력, 특히 회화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생각이 들어요. 일본이랑 한국과의 일단 문화 차이 이런 것도 먼저 공부를 하는 게 네, 가장 일본 기업 취직할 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일본어를 배움에 있어서 일본어는 한자를 주로 사용하고 한자를 일단 표기하는 일단 언어이기 때문에 한, 한글과 다른 그런 차이점, 하지만 네, 그런 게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일본 방송이나 유튜브 같은 데서 일본어를 이렇게 공부에 관한 방법을 알려주는 유튜버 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일단 그런 공부 방법을 좀 캐치해 나가면서 네, 일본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듣는 거, 듣는 거는 일단 일본어를 거의 그런 식으로 접했던 것 같고, 일단 회화 같은 경우는 일단 네, 학원 같은 데에서 일단 직접 말해야, 실전으로 말해야 되니까 네, 학원에서 네, 많이 회화 네, 수업을 들으면서 네, 네, 어, 인구 문제에 관해서 이 한국보다 더 좀 더 빠른 단계로 겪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 많이 연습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직접 그러한 사회 문제들을 경험해 나가면서 네, 일단 뭐 먼저 일본에서 먼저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저. 먼저 제 과목 전공이 일단 재무 쪽, 금융 쪽이었기 때문에 일단 그 회사에서 약간 재무나 경리의 일, 회계 일을 하고 싶고, 일단 근데 저는 서비스업도 흥미가 있어서 네, 서비스업에 관련해서도 네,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